네, 앞에 영상 보셨죠? 저희 선생님들 엄청 열심히 연습했습니다. 자, 제가 지금부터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탄에선 동작 네 개. 자, 일 번. 다리를 벌려서 팔 접고 다리 접고, 자, 엉덩이와 팔이 멀어지게 튕겨주시면 돼요. 자, 오른쪽 왼쪽 여섯 번 튕겨주시고 겨드랑이에서 아래로 쭉 퍼 올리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준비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뿅! 오케이, 이렇게 올라오시면 돼요. 그리고 나면 발은 와서 찍고 팔 같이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얘도 똑같이 여섯 번 하시고 아래에서 퍼 올려주시면 일 번 동작 끝인데요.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준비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뿅! 일 번 끝! 자, 이 번 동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돌아서 무릎 접고 손 앞에 나란히. 자, 무릎 반동이고요. 손은 뒤로 왔다 갔다 보내시면 돼요. 보내시고 나면 앞에 와서, 자, 손 갈매기 날개 손을 만들어서, 자, 한 번씩 발 한 번씩 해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. 오른쪽 왼쪽 좌우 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준비, 준비, 시작! 하나, 둘, 셋, 갈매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반대. 하나, 둘, 셋, 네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어, 굉장히 쉽죠? 이 번 끝. 자, 이번엔 삼 번 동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은 발이 오픈 스텝 갔다 오고 팔도 같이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리고 나면 발을 앞으로 콩콩 세 번 찍고 제자리, 콩콩 세 번 찍고 제자리. 반복 두 번 하시고요. 두 번째는 콩콩 할 때 팔 X표랑 벌려주시면 돼요. X 옆, X 모으고, X 옆, X 모으고. 각 네 번을 하실 겁니다. 자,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콩, 콩. 하나, 둘, 셋, 넷, 콩, 콩. 세 번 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또 콩, 콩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시 한 번. 하나, 둘, 셋, 넷. 크로스 옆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. 이번엔 정지할게요. 정지. 한 번 더 정지. 자, 이렇게 되면 삼 번 동작 끝. 자, 요번에 네 번째 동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발을 벌려서 접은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아래, 위, 옆. 오른손으로 했으면 오른발 오고 반대 아래, 위, 옆 해서 발이 왔다가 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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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, 한 번, 두 번 이러면 동작이 끝납니다. 반복 네 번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살랑살랑 두 번, 살랑살랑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살랑살랑 두 번, 살랑살랑 두 번. 자, 여기까지 일 탄이었습니다.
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